제 대표작 중 하나는 책방 시리즈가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동네 서점의 모습을 다양한 그 그림으로 표현을 해본 것인데요. 지금 이렇게 엽서로 제작을 해서 순천 아트북페어에서 여러분과 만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온라인으로 여러분께 저와 제 작품을 소개하게 되어서 매우 지금 들뜬 상태인데요. 여러분께서도 저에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그림도 많이 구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